저는 애니룩스를 설립하고 경영에 참여하고 있는 전무 고영훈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상호를 정할 때서부터 생각해냈지만 애니, 모든 이에게 룩스, 빛을 주겠다 하는 그런 이제 회사의 닉네임처럼 이 LED 모듈을 잘 만들어 가지고 우리 제품이 널리 알려져서 잘 팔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잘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잘 만든 덕분에 지금 회사는 잘 운영하고 있어요. 처음 LED 모듈이라는 이제 사인용 모듈로 출발을 해서 생산하고 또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모듈도 개발했고 광원이 큰 모듈도 개발을 했고, 특히 더 주목될 만한 건 우리가 이제 식물 성장용 LED 등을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우리 회사는 좀 강점이죠. 2011년도에 경쟁사들이 아주 치열할 때 들어와 가지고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열심히 제품을 개발해서 순수 자체 디자인해서 개발한 물건이고, 또 렌즈 타입이라는 이제 그 제품으로 인해서 해외 수출에 상당한 역할을 하면서 회사가 발전할 수 있었고, 또 우리 회사가 어떤 신용과 정직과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서 해외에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았어요. 저희가 나름대로 개발을 해서 좋은 칩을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 이 자동화로 인한 정밀도, 제품의 정확성 이런 것들이 일치되다 보니 수작업으로 하는 것보다 불량률이라든가 여러 가지 제품의 질이 자동화로 인해서 높여졌다고 난 생각하고, 물건의 어떤 로스라든가 잘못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낮춰졌다고 보고 자동화로 성공했다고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이제 2011년에 회사 설립해서 2016년도에 이제 부천 공장이 너무 포화 상태라 이제 비좁고 생산량은 자꾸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공장을 부지를 이전해야 되겠다, 공장을 이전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 찰나에 문경도 산업단지가 있다 해가지고 한번 와서 보니까 여기 인력을 어떻게 수급할 건가 하는 많은 고민을 했는데, 막상 이제 공장을 짓고 인력을 수급해 보니 상당히 이 인력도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해결됐고, 또 이 지역 전체를 통틀어서 안동, 영주, 충주 이 반경 1시간 내에 9개 시군을 간판 제조 사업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LED 제조도 하고 간판 제작도 하고 유통도 하고 하다 보니 회사가 급부상하는데 많은 일조가 됐어요. 올해부터 베트남 하노이 전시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해외에 활발한 전시장을 다닐 것이며 또 해외 바이어들을 많이 발굴할 예정이고, 올해 전시회를 한 10군데에서 11군데 정도 갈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모든 코로나가 풀리고 또 활발한 경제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는 올해부터는 아마 코사인전에도 참여하는 업체도 좀 늘어날 것 같고, 거기에 오는 관람객도 좀 많이 늘 것 같고, 고객들도 좀 많이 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올해부터는 좀 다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여러 가지 LED 제품 구성원을 가지고 성장한 기업인데, 이것만 가지고 안주하지는 않고 새로 시설한 애니팜이라고 하는 스마트팜 회사를 만들어서 식물 재배 쪽에 어떤 기여를 좀 해보고자 해가지고 식물 재배 쪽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요. LED 등이라든지 또 식물 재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구물들을 다 특허를 내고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애니팜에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문경에서 스마트팜을 운영하고 있는 고동환이라고 합니다. 애니팜은 이제 국내 최초 수직형 스마트팜을 이제 운영하고 있고, 지금 현재 고추냉이를 지금 100% 다 재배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은 실내에서 식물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물과 빛 그리고 온도를 식물이 잘 자랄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잘 조정해 줄 수 있는 것을 이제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식물 재배형 LED라는 패키지가 따로 나오고 있는데, 그 LED 패키지를 활용해서 이제 애니룩스라는 업체에서 식물 성장형 LED를 따로 만들어서 특수 LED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물들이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8000 룩스 이상의 LED를 가지고만 있어야 광합을 할 수 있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8000에서 10,000, 10,000에서 15,000까지 이제 빛이 필요한데, 저희 스마트팜에서는 LED 등이 지금 15,000에서 20,000 정도 룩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LED 색마다 역할이 따로 있는데, 레드 같은 경우에는 줄기나 식물 성장할 때 발육하는 데 도움을 주고, 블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잎을 활짝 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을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반자동이라고 해서 완전 한번 고정시켜 놓으면은 이제 계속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게끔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기후나 날씨 영향으로 2모작, 3모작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스마트팜에서 키우면은 1년 내내 365일 계속 재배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아무래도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은 벌레나 이런 거 많아서 친환경 농약을 쓰긴 하지만 스마트팜에서 키우는 채소들이 훨씬 더 몸에 좋고 건강할 것으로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한 260평 정도에서 재배하고 있는데 하루에 지금 한 30에서 40kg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